여기 복음에 딱 답을 내기 바랍니다. 알겠죠? 여기 답이 나야 돼. 이거 이래야 뭡니까? 우리의 영적 문제가 뭐야? 다 끝나는 거야. 영적 문제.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뭐야? 복음을 뭐야? 누리는 겁니다. 자, 복음을 누려. 복음을 뭐로 누려? 우리는 계속 뭡니까? 이 기도로. 이 기도로 우리는 계속 뭡니까? 이 복음을 누리는 거야. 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뭡니까? 그리고 우리는 예배 속에서 계속 우리는 뭐야? 복음 누리는 거야. 그리고 이게 사람 속에서도 뭡니까? 계속 우리가 복음을 누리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일하면서도 또 전도 하면서 뭡니까? 계속 우리가 복음을 누리기 바랍니다. 맞죠? 복음을 일하면서 뭐야? 또 모든 예배 속에서, 기도 속에서, 사람 속에서 복음을 계속 누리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뭐야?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뭐야? 우리가 복음을 뭐야? 증인입니다. 알겠죠? 복음 증인. 복음의 증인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여기에 증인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3장 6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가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은과 금은 없다. 누구 이름 뭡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누구의 증인 되는 거야? 예수, 은과 금은 없지 뭡니까? 내게 있는 거. 내게 있는 뭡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알았죠? 자, 그래서 본론. 첫 번째는 구원받는 자 뭡니까? 우리는 자녀의 뭡니까? 하나님 자녀의, 하나님의 자녀의 뭐야? 기도응답의 뭐야? 자격을 줬다. 우리는 기도응답의 뭐야? 뭘 줬냐? 자격. 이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야? 기도응답이 없는 이유. 응답이 없는 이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만큼 응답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뭐야? 믿음. 이때 뭐냐? 응답을 주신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 우리가 구원받는 자는 뭡니까? 기도응답의 자격이 있다는 거지. 기도응답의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누가복음 11장 5절 3절. 이 벗, 이게 친구가 와서 뭡니까? 달라는데 왜 주지 않겠느냐? 먹을 게 없는데 다 구하는데 주지 않겠냐? 주겠다는 겁니다. 알겠죠? 누가복음 5장 11장 5절에서 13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뭡니까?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구하면 됩니다. 우리는 자녀야. 아버지께 구하면 뭐야? 줘, 안 줘? 주는 거야, 줘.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면 주신다. 두 번째, 누가복음 18장 1절 8절. 7절 보면 누가 18장 7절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땐 세상에서만 믿음을 보겠다. 밤낮 부르짖는 자들에게 뭡니까? 구하는 자에게 뭡니까? 풀어주지 않겠느냐? 주시겠다는 거야. 근데 인자가 올 때 뭘 보겠다? 믿음을 보겠다. 믿음을 보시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면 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33장 1절. 예레미야 33장 1절 9절을 보면 3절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뭐야? 내게 보여주시겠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뭐야? 너에게 보이시리라. 은밀한 일을 보여주겠다는 거야. 하나님은 뭐 하겠다? 기도하면 뭐야? 크고 크고 은밀한 일을 뭐야? 보여주시겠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녀는 뭐야? 기도 응답에 뭐야? 자격이 있다. 그렇죠? 자격이 있습니다. 그렇죠? 기도 응답의 자격을 다 가지고 있어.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겠다.
마지막 네 번째, 요한복음 16장 14절. 요한복음 16장 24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구할 때 뭐야? 성령 충만. 맞지? 성령 충만 주시겠다. 너희 기쁨이 충만하도록 하나님 하시겠다. 기도에 뭡니까? 응답하면 뭐 하겠다? 주시겠다는 거야. 기도 응답하면 뭐야? 응답하시겠다는 거야. 알았지? 자, 두 번째 우리 기도 응답이 없는 이유. 왜 기도 응답이 없냐? 기도 응답이 없나? 첫 번째가 뭐냐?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야고보서 4장 2절. 기도하지 않은 거야. 야고보서 4장 2절을 보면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어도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우리가 얻지 못하는 건 뭐야? 기도하지 않은 거야. 달라고 해야, 뭘 달라고 해야 줄 거 아닙니까? 그죠? 구하지 않으니까. 구하여도 뭡니까? 기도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기도 응답이 없냐. 자, 두 번째는 왜 기도 응답이 없냐? 이 잘못된 동기. 잘못된 동기. 야고보서 4장 3절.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했기 때문에, 잘못된 게 육신적인 것, 정욕에 쓰고, 알죠? 그래서 구하지 못한, 응답 받지 못하는 겁니다. 맞죠? 잘못된 동기, 육신적인 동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 이 기도응답이 없는 이유가 이 믿음이 없는 거야. 믿음이 없어. 마가복음 9장 22절 23절. 마가복음 9장 22절을 보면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뭡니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내 아들을 뭡니까? 이 자주 귀신이 막 물 불에 던지나이다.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 이 아들을 고쳐달라. 무엇을 할 수 있어? 예수께서 뭐야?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뭡니까? 능히 하지 못할 것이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겁니다. 이게 이 믿음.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 하나님의 능력을 뭐야? 믿는 만큼 응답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뭐야? 분명한 제목. 우리가 분명한 제목을 갖기 바랍니다. 맞죠? 분명한 제목. 누가복음 18장 1절 8절. 자, 분명한 제목. 이 뭡니까? 이 분명한 제목을 주고 밤낮 부르짖는 자들의 원한을 뭐야? 풀어주지 않겠냐? 제목이 다 분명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 구체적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정시기도.
그래서 다니엘 6장 10절. 하루 3번 뭡니까? 정시기도 합니다. 그래, 지혜 능력 다 받는 거야. 그리고 집중기도 바울처럼 에베소서 6장 10, 무시로 뭡니까? 성령 안에서 24시. 24시 뭡니까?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 뭐야? 기도할 때 역사하는 거야. 24시. 그러면 뭐야? 25시. 영혼의 축복 속으로 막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자에게 뭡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주시겠다는 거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열쇠를 가져야 돼요. 이제 하나님 자녀 결과는 뭐야? 열쇠 가져야 돼요. 이 하나님 자녀에게 뭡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야? 권세를 주셨다. 예수 이름으로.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열쇠를 사용해야 돼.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걸 사용하는 이름을 사용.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뭐야? 기도하면 시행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알겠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계속 우리가 기도하는 거야. 그리고 이 이름의 권세를 뭡니까? 후대에게 다 전달합니다. 후대에게 전달. 그렇죠? 이 믿음을 뭐야? 이 후대에게 전달해서 그들에게 뭡니까? 이 비밀을 뭐야? 전달하는 거야. 그래서 디모데후서 1장에도 보면 1장 5절. 이는 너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 먼저 너 외조모 로이스와 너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너 속에 있는 줄을 확신한다. 디모데후서 1장 5절. 이 믿음이 뭡니까? 이 외조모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너 속에도 뭡니까? 그 믿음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 믿음이 뭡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전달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열쇠, 어마어마한 열쇠를 받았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열쇠, 이걸 전달받아서 뭡니까? 이걸 전하는 거기에 증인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어마어마한 부여받은 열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열쇠, 이걸 우리가 증거하며 전달해서 진주와 서북남 237 5천 종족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